그냥 왔다
디바.
브리기트 나왔다.
저놈.
브리 디바.
제가 왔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둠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디바 있어요. 둠피 들어와요.
아, 왜 이럴 때 전화 오는데.
리퍼도 들어와요.
애들 다 돈다. 애들 왼쪽 돈다. 애들 왼쪽 도는 거 봐야 돼.
형,
디바 먼저. 아이고. 디바 먼저. 우리 저기로 들어가면 정크 때문에 우리가 훨씬 유리한데. 나이스. 그치, 정크가 무조건 유리하지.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둠피 확인. 둠피 컷. 다시 올라간다, 이쪽에.
치유의 물결, 가동.
와, 우리 야타도 잘해.
잘해, 잘해.
조금 뺐어요, 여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요.
제가 왔어요. 발키리가 거의 준비됐어요.
둠피는 그대로 있고.
너 거기 혼자 들어가지 마. 정크랑 같이 가, 갈람.
치유의 물결, 가동.
리퍼 개핀데.
괜찮다.
강화 중.
리퍼랑 쟤네 궁, 그거 뭐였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빠져, 빠져, 빠져. 힐이 안 좋아, 이거.
잘 믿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와, 나이스 정크.
타이어 좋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이스 파이어.
전투는 계속됩니다.
다시 한번 올라가고.
일단 저 사람 외국인이든 아니든 상관없으니까 일단 영어 쳐넣을게, 저는.
치유의 물결, 가동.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상관없어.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증폭.
아이고, 도망가자.
파멸 조심, 파멸 조심, 파멸 조심.
지금 올라와 보자, 그냥. 아, 저리 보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디바 터쳐놨다. 나 내려가. 빼 좀.
야, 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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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거 디바 송환하거든. 우리가 훨씬 유리해. 뒤 둠피.
아, 살려!
살릴 수 있으면 살려봐.
감사.
하나면 야타로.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아니, 아이고, 나 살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가.
의사가 필요한가요?
저거 윈스턴 방벽 좀 빨리빨리 깨주세요. 저 이거 궁 한번 쓸게요. 애들 올 때쯤 궁 한번 쓸게요.
나 요번 오른쪽 간다. 요번 자리 바꿔.
공격력 증가. 잘했어요.
나이스!
헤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준비 죽어요.
나이스!
오케이.
둠피 내가 끌었어.
어, 좋아, 좋아. 왼쪽에 리퍼. 컷.
나이스 컷.
나이스 포.
어디가 아프세요?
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정근님, 아, 빼야지.
절 믿으세요.
몰라, 정근님 알아서 잘하네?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요. 공격력 증폭.
근데?
흰스킨 깼다고요?
아,
나이스, 하나 잘랐다, 야. 게이드.
메르시 치료를 시작해요.
아, 살려?
와씨, 어떻게 여기 들어오냐.
나이스.
루슈 반. 루슈 컷. 야, 정크 왜 이렇게 잘해?
어디가
오, 늦었다.
뒤에.
뭐야, 이거.
우리 자를 수 있어?
죽지 않아요.
살릴 수 있어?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반갑군요.
예, 완막했다.
한조님 잘하시는데 우리 버스 타는데?
아니, 한조도 안 좋은데 정크가 지금 잘했어, 엄청.
정크도 잘했어.
좋아.
야, 왜 이렇게 잘해? 다 잘해, 근데 솔직히 말하면. 다 잘해. 반칙.
훈훈한 분위기 때문에 던지.
야, 중국인 아니었어.
야, 야. 아니, 그거 한국인이라고 했어요.
중국인 아니었어.
한국인이라고 말했었어요.
그냥 했어?
예. 사실 한국인임. 아, 존나 훈훈하다. 이렇게
가자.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가자.
이거 코르크마켓 뗄 때 나는 그 퐁퐁퐁 소리 너무 좋아. 소리 너무 좋아.
아, 오늘 밤비 버스 너무 잘 탔다. 아, 특급 열차네, 이거.
아, 그니까요. 아,
밤비 버스 좋다.
아, 역시 밤비버스. 아, 역시 그 안정감이.
메르시 버스 기사, 와.
야, 메르시가 버스 한다. 아, 너무 좋아. 역시 메르시 버스. 어, 떨어지네?
이제 밤비 못 탄다. 이런 말 해가지고. 가자. 저 김치가 뭐냐? 한조 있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음파야, 처음에.
제가 함께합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세요. 자, 이제 목표를 달성합시다.
정말 많이 깊숙하게 줬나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그냥 저런 데 갈 필요 없이 그냥 열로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
강화 중.
둠피 숨어있다. 둠피 숨어있다.
얘네 다 내려왔다. 아, 2층
없어, 없어,
곧
올라왔는데.
없어. 3, 2, 1, 오케이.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한주 반피, 한주 반피.
들어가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뒤에 둠피래.
한주 컷.
준비 컷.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먼저, 디바 먼저.
치유의 물결, 가동.
디바 송 하나. 어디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끝났다.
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제일 궁 많이 찬 게 맥크리님이니까 맥크리님이 제일 잘했어. <laughs>
아이.
영. 아, 근데 진짜 정크랫이 너무, 난 정크랫이 인상 깊다, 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요거
어이, 좋아, 좋아. 얘까지 잡아줬다고.
아직 다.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에는 반비 83% 뭐냐.
막은 피해 만.
83% 대체 뭐야? 그만큼 내가 여유로웠던 거야.